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사랑해요.
자, 여러분들, 이 꾹TV가 레고 스포츠카 리뷰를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뭐 램보르기니라든지 포르쉐라든지 막 여러가지 이제 자동차들을 리뷰를 했었는데, 또 그런 스포츠카 중에 빼놓을 수 없는 또 브랜드가 있죠. 정열의 아주 시뻘건색, 한 마리의 흑마가 누워있는 게 아니고 아주 탁 서가지고 있는 브랜드, 바로 페라리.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짜잔! 레고 테크닉 페라리 488 GTE입니다. 오, 요 녀석 내 품에 왔구만. 오늘은 이렇게 레고 테크닉 페라리 488 GTE 한번 조립을 해서 여러분들께 아주 낱낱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죠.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구독, 좋아요, 찡긋.
자, 일단 한번 박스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급져, 고급져, 너무 고급져. 테크닉 시리즈 잡게 이제 18세 이상이 가지고 노는 장난감이래요. 정식 명칭은 이제 페라리 488 GTE AF Corse 샵 51. 뭐가 이렇게 길어? 이 페라리 488 GTE가 왜 이렇게 세계적으로 레이싱계에서 유명하냐면 2019년 한 해에만 26번 우승, 그리고 4번의 챔피언십을 거머쥐었다고 합니다. 괴물 같은 녀석이죠. 아주 비스트 같은 녀석이에요. 그리고 피스 수는 1677piece. 그 전에 이제 램보르기니 시안 그거 조립했을 때는 3696piece인가 그랬었죠. 근데 이 친구 가격이 239,900원이거든요. 한 블럭당 143원이에요. 테크닉 제품 중에 아마 부품수가 가장 비쌀걸요? 비싸! 안돼! 짜자자자자잔 짜자잔. 13봉, 14봉 설명서까지. 뭔가 그때 램보르기니 깠을 때는 굉장히 고급스럽게 약간 엔진 모양으로 들어있었잖아요. 뿡! 예. 슈퍼카들 엔진룸처럼 생겼습니다. 엔진룸. 그런데 이 친구는 이제 그냥 들어있네요. 광고 스티커인가? 이거 광고 같은 게 이게 스티커로 굉장히 많이 붙어있어가지고 조립도 조립인데 스티커 붙일 생각이 아주 그냥 헉! 자, 근데 저는 이제 최현우 마술사님한테 사실 마법사가 되는 거를 좀 배웠어요. 뭐야? 뭐야, 뭐 들어왔어? 나방 같은 거 들어왔어요. 나방! 저 보세요, 여러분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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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닌가? 아닌가 보네. 어? 누구야? 누가 조립했어? 누가 조립했어? 나지. 꼬고리. 자, 페라리 488 GTE 완성되었습니다. 아니, 저번에 람보르기니 시안보다 이제 거의 반 토막도 안 되는 부품수를 가졌다 그래가지고 좀 쉽게 봤는데 7시간 8시간은 걸리지 않았나. 와, 근데 결과물 보세요, 여러분들. 와, 대박!
뭐야? 이거 어디서 나온 부품이야? 자, 그러면 앞쪽부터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이게 실제 차량의 모습인데 이거 보세요. 와, 레고 참 대단하죠. 어떻게 <laughs> 이렇게 비슷하게 만들어 놨을까요? 대단스해, 대단스.
구독, 좋아요, 찡긋.
여기서 딱 시작해서 살짝 꺾어서 위로 올라가고 살짝 꺾어서 내려오고. 와, 요 라인 그냥 바람을 다 먹어버리겠다. 굉장히. 그리고 저는 이 라이트 부분을 깜짝 놀랐어요. 와, 이게 이것도 스티커인가 했는데 다행히도 이 친구는 이제 프린팅으로 아주 깔끔하게 상당히 멋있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위쪽 본네트는 스티커! 스티커 너무 많아! 아니 진짜 여기 있는 얼룩달록 얼룩달록 알록달록한 게 지금 전부 다 스티커예요. 스티커를 진짜 몇십 개를 붙인 것 같아요. 비싸! 근데 스티커가 붙어서 그런가 상당히 멋있네요. 그리고 요 가운데 이제 페라리 로고, 이 페라리 로고가 또 이제 스티커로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좀 에이, 프린팅 해줘야 돼. 자, 그리고 이제 옆라인 보세요, 여러분들. 와, 옆라인 기가 <laughs> 아니 어떻게 이 자동차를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자동차를 이렇게 만든 페라리도 참 대단하지만 그거를 똑같이 이렇게 레고로 표현한 레고도 참 대단스합니다. 이건 참 어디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이거. 꼬고리. 자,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은 아주 문이 상당히 멋있습니다. 이제 옆쪽으로 대단스 탁 열어주면 이제 운전석이 딱 나오죠. 사실 솔직히 말하면은 내부 인테리어는 뭐 그닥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레이싱 경주용 차기 때문에 뭐 기어봉 요런 것들은 이제 표현이 잘 안 되어 있고요. 기어봉이 원래 있는 건가? 82단! 근데 저는 이종이라 기어를 잘 몰라서 그래요. 죄송합니다. 근데 안쪽에 무슨 뭐 시계 같은 것도 표시가 되어 있고요. 뭐 속도를 나타내는 창 디스플레이 이런 것들도 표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요 페라리 488 GTE의 옹동짝입니다. 옹동짝 기가 막히죠? 꼬고리. 우와, 옹동짝 진짜 너무 멋있어. 뒤태가 기가 막혀요. 와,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뭐 불빛 나오는 것도 그렇고 요 뒷범퍼도 와, 이렇게 날카롭게 생겼을까? 그리고 뭐 머플러도 이렇게 더블 머플러로 아주 그냥 사정없이 이렇게 박혀 있고요. 뒤에 이제 페라리 로고. 자, 그리고 진짜 정말 멋있는 부분이 참, 와, 엔진룸이죠. 이제 뒤쪽에 엔진이 이제 몇 기통이냐 이거.
1기 3, 4, 5, 6, 7, 8.
8기통! 엔진이 보이는 게 너무 멋있네요. 이런 파이프들 같은 것들도 표현을 너무 잘 해놨고요. 이 제품은 참 위쪽이 진짜 멋있긴 한 것 같아요. 그냥 화면이 꽉 차버리네. 와. 그리고 이거 고질병이네 이거. 왜 자꾸 떨어져! 아니, 뒷범퍼 이거 보세요. 뒷범퍼에서 요런 부품이 있거든요. 그리고 요런 무거운 거를 여기다 이렇게 달아야 돼요. 근데 이걸 껴놓고 만약에 이렇게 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빠져버려요. <laughs> 밑에 부분을 좀 보여드리자면 굉장히 복잡합니다. 와, 이거 조립하느라고 아주 그냥 스트레스 아주 그냥 머리털 다 빠질 뻔했다고. 이거 자꾸 빠지고 아주 그냥 왜 자꾸 빠져! 기능 1, 핸들을 돌리게 되면 바퀴가 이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움직임 2.
없어요. <laughs> 움직이는 게 없어요. 따로 뭐 이제 뭐 엔진룸이 열린다던가 아니면은 뭐 앞에 헉! 뭐 기능 같은 건 많이 없지만 그래도 페라리이기 때문에 용서함.
구독, 좋아요, 찡긋.
옛날에 만들었던 포르쉐와 페라리의 모습입니다. 포르쉐도 근데 옛날에 나온 것 치고는 상당히 멋있어요. 색깔이 너무 이쁘잖아요. 색깔이 흰건빨. 이 뒤에 날개도 아주 기가 막히잖아요. 이제 페라리. 페라리도 지지 않네요. 역시 여러분들은 포르쉐가 멋있나요? 아니면은 페라리가 멋있나요? 댓글에다가 남겨주세요. 꼬고리. 페라리 488 GTE 이렇게 레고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만드는 난이도는 사실 뭐 테크닉 시리즈이기 때문에 조금 열받는 부분도 있었고 머리털 빠지는 부분도 있었는데 상당히 재밌게 조립을 했고요. 결과물도 생각보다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괜춘찮하네요. 아! 이거는 저 혼자 볼 수 없어요. 이런 작품들은 사실 저번에 램보르기니 시안도 그랬지만은
저기 개똥 무덤이.
전시하러 가겠습니다. 여러분들로 와서 구경하세요. 아 맞다. 그리고 그 말 안 했다. 저거 뭐냐, 그 부탁드릴 게 있는데 구독과 좋아요 부탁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기다가 주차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1시간 뒤에 와야지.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